7, 8. Lick it, spank it, drop it. Camera, money,
작년부터 블랙핑크 제니가 등장한다는 소식으로 화제였던 HBO의 미드 디 아이돌이 6월 4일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에피소드가 전부는 아니고 두 개만 공개되어 있는데 나머지 세 개는 6월 18일에 3화, 그리고 일주일에 한 편씩 총 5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칸에서 공개되자마자 평가가 박살나고 현재는 일반 시청자들에게까지 대차게 혹평을 받고 있는 디 아이돌과 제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You ready?
우선 제니가 디 아이돌에서 맡은 캐릭터의 이름은 다이앤인데 현재까지 공개된 1, 2화에서 다이앤의 등장 분량이 어떻게 되느냐, 1편에선 5분 정도, 2편에선 1분 정도로 솔직히 분량은 엄청 짜긴 한데 짠 분량에 비해 평소 보던 제니의 얼굴이라 그런지 임팩트가 강하긴 하고 또 분량에 비해
어? 다이앤이 나중에 주인공의 적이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찝찝함이 남는 캐릭터로 완전 쩌리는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디 아이돌은 무슨 이야기냐? 제목 그대로 미국의 슈퍼스타 아이돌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고 그 주인공은 조셀린이라는 소녀인데 참고로 배우는 릴리 로즈 뎁으로 그 유명한 조니 뎁의 딸입니다. 어쨌든 드라마는 그녀의 어머니가 1년 전 돌아가신 뒤 멘탈이 완전히 무너져서 오랜 심리치료 끝에 컴백을 준비하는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I'm stepping in.
We also get hair.
정신적으로 붕괴되기 전에 미국을 휩쓴 슈퍼스타였기 때문에 웬만한 호텔보다 큰 집에서 수십 명의 스태프들이 조셀린만을 바라보는 상황인데,
That with everything that she has been through, she should be wearing a hospital wristband.
Mental illness is sexy.
No, it's not.
Yeah.
이런 설정이 시작되는 1화의 초반부부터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니의 캐릭터 다이앤이 등장합니다.
Right. We're going out tonight, you know that. I don't know.
다이앤은 조셀린의 백댄서들 중 하나인데 그냥 백댄서 중 하나라기엔 꽤나 친분이 있고 둘은 같이 사우나를 하거나
What was the name of that club?
술을 마시고 클럽을 다니는 등 거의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그럼 국내에서 논란이 되었던 해피타임을 연상시키는 제니의 춤은 어떻게 된 것이냐? 사실 조셀린이 가수이고 다이앤은 백댄서이기 때문에 원래는 조셀린이 가운데에서 춤을 추는 게 맞습니다.
I think you should take a break.
그런데 앞서 설명했듯이 조셀린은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라 집중을 잘 못해서 안무가 선생님이
Diane, take a break. Watch Diane do it.
라며 조셀린이 빠지고 그 자리에 다이앤이 들어가 춤을 추게 됐는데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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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ound.
그게 바로 이 춤이었고
Joss, keep your eyes on Di. Want your
이 장면 때문에 국내에선 부정적인 기사가 쏟아진 것입니다.
Ha! Sick! Incredible.
또 기사로 많이 캡처되어 있었던 제니가 섹시한 표정을 짓고 있는 장면은 그들의 안무 연습이 끝나고 같이 사우나에서 땀을 빼고 있을 때 그냥 미소를 지은 것 뿐이었고, 이후 1화에서 제니의 마지막 분량은 둘이 함께 클럽을 돌아다니며 춤을 추고 술 마시는 것으로 끝납니다. 개인적인 감상은 생각보다 제니의 연기가 자연스러웠다는 점, 그리고 이때까지는 그냥 주인공과 조금 친한 백댄서라는 인상만 남았던 게
Josh, you got this. We're all here because of you.
사실 작중 주인공 조셀린의 망가진 심리와 미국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줄거리가 1화 비중의 99% 정도로 제니가 작품의 핵심이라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2화에선 1화와 마찬가지로 제니의 분량은 거의 없었을지언정 다이앤이라는 캐릭터가 쩌리가 아니라는 떡밥들이 하나둘 시작되는데, 우선 주인공 조셀린이 뮤직비디오 촬영 과정에서 촬영 세트도 본인의 퍼포먼스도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촬영을 수십 번 하기에 이릅니다.
Stop, stop, stop it. Joss, we need to see you sing. Your mouth is not moving to the lyrics.
Can we just do one more? I really
All right, one more, guys.
Ow!
If you're not there to catch me, like when I'm falling, crack my fucking head open. All right.
And cut it, please. Great. All right, everybody take a break. Thank you.
이 과정에서 조셀린의 제작자 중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니키라는 프로듀서가 슬슬 인내심을 잃기 시작하고
You okay?
Who is that dancer talking to Joss?
그러던 중 조셀린에게 격려의 말을 하는 다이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Diane. Why? She's out dancing everybody. Does she sing?
잠깐 조셀린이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다이앤을 불러서 노래까지 시켜봅니다.
Touch me anywhere, ball and chain.
Okay, yeah, no, you're incredible.
지난 1년 동안 이래저래 돈도 많이 들어가고 사고를 치고 다니는 조셀린이 눈밖에 나기 시작한 제작자 니키는
We cut our losses, we refund the tickets, and then we spend millions sending you around the world to give you an EP of giant f***ing big-titted hits.
백댄서였던 다이앤을 슈퍼스타로 키워보려 하는 것인데,
I want her to lay down the track right now.
Right now?
Yeah, right now.
그리고 이 뮤직비디오 촬영이 끝난 후 또다시 국내 언론에서 대서특필로 다룬 대사를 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So, you're better than me?
Baby, nobody's a better than you.
제니와 대화를 나누는 이 남자는 이번 드라마 디 아이돌의 제작자이자 실제 미국의 초인기 팝가수이기도 한 위켄드 본인으로, 작중에선 한 대형 클럽의 사장이자 가수를 육성하고 음악도 제작하는 미지의 인물 테드로스로 나옵니다.
Nikki wants to sign me.
Nikki? Jocelyn's label?
Mm-hmm.
그는 다이앤의 계약 권한을 갖고 있기라도 한 듯 이야기하지만
Have Nikki call me to negotiate.
사실 이 대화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You didn't tell me it was a setup. You said it would be good for the club.
It's great for the club.
Yeah, but you made music with her.
She asked me to.
1화에서 다이앤이 조셀린과 클럽으로 놀러왔을 때 그 클럽의 주인이 테드로스였던 것이고, 그는 여기서 조셀린을 유혹하고 둘은 썸을 타는 사이가 되는데,
You didn't tell me it was a setup. You said it would be good for the club.
다이앤의 이 대사를 고려해보면 테드로스는 어느 정도 의도를 갖고 조셀린에게 접근해 연인 같은 사이로 발전함과 동시에 다이앤을 조셀린의 제작자의 마음에 들게 해서 계약을 성사시키려는 총체적인 기획자인 것인데, 현재 공개된 2화까지의 줄거리상으론 테드로스가 조셀린을 파멸시키고 다이앤을 성공시키려는 의도인 것인지, 혹은 조셀린과 다이앤 모두 니키의 회사와 계약된 상태로 만들어서 자신이 뒤에서 둘을 조종하려는 것인지 그 의도는 아직까지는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I miss you.
어쨌든 작중 제니의 등장 분량과 내용 그리고 드라마의 기본 줄거리는 이러한데 그럼 도대체 이 드라마가 왜 그렇게 평단과 시청자들의 평가에 박살이 나버렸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는 예술도 외설도 아닌 애매한 그 무엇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작자들의 입장에선 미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갈아넣는 어린 소녀의 위태로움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려 한 점과 그런 소녀를 하나의 값비싼 제품으로만 보고 정신적으로 붕괴된 주인공임에도 정신병은 섹시한 것이다
Mental illness is sexy.
라는 망언까지 갈기면서 다시 연예계로 돌려보내려 하는 등
She is still never, ever gonna fuck you unless she has some very, very serious mental problems. And that right there is why mental illness is sexy.
드라마를 보는 내내 정말 불편한 감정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장면과 대사로 가득합니다. 한 가지 기억해 두셔야 할 점은 연예계의 뒷면을 보여주려 하되 이에 대해 문제를 지적하고 해결을 시도하는 사회고발적인 드라마는 전혀 아니었고 주변 인물들부터 클럽 사장 테드로스까지 전부 조셀린의 스타성만을 찬양하며 계속 극한으로 몰아붙이는 이야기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영상에선 노딱 때문에 전부 없앴지만 해피타임 장면뿐 아니라 가학적인 표현이 가득한 행위들도 나오는데 참고로 이런 행위들과 노출 등은 전부 주인공 조셀린에게 벌어지는 일이니 제니 팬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런 성적인 표현들이 예술로도 외설로도 느끼지 못한 이유는 예술이라기엔 너무 성인 비디오스러운 면이 많고 외설이라기엔 100% 성인 비디오 같은 것도 아니며 그런 성적인 행위들의 목적이 정신이 온전치 못한 주인공을 길들이는 데 사용된다는 점에선 유효한 도구라는 것엔 동의하지만 전반적으로 표현이나 메시지를 보여주는 방법이 너무 파괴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칸 영화제에서 1, 2화가 최초 상영된 후 혹평이 쏟아지자 각본과 제작, 주연을 모두 맡은 위켄드는 이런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우리가 어둡고 논란될 만한 이야기를 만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진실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와 공동 제작자인 샘, 그리고 릴리가 음악 산업에서 겪은 일을 뒤틀린 동화처럼 그려내고 싶었어요.
라며 작중 벌어지는 자극적인 사건들이 완전히 허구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꽤나 진지한 자세로 자신의 첫 제작 및 주연 작품을 만든 것이라 밝혔습니다. 종합적으로 디 아이돌은 주인공을 인간적으로도 성적으로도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어 파괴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드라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아직 에피소드 3개가 남았기 때문에 향후 에피소드에서 교훈이나 메시지가 담겨있는 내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지만 1, 2화를 보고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부정적인 코멘트도 충분히 이해가 가기는 했고 앞으로 제니의 캐릭터 다이앤은 악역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그리고 악역의 역할을 제니의 연기로 충분히 해낼 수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공식 서비스되고 있지 않기에 VPN 우회로 HBO에 가입 및 금액을 지불하고 시청하셔야 하며 한글 자막도 지원되고 있지 않아서 사실 국내 시청자분들이 접하기엔 이래저래 불편한 드라마이기에 현재 국내에서 HBO 작품들을 대행으로 들여오는 웨이브가 빨리 공식 한글 자막으로 가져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디 아이돌에 대한 정보와 제니의 캐릭터 다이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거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Do you trust me?
Not really.